언젠간 슈퍼개미.
지니뮤직이 지니뮤직도 그렇고 NHN 벅스도 그렇고, 얘네가 왜 못 가냐면, 왜 못 가냐면, 못 가지, 지금 못 가지. 아, 나 안 받는 거 알지. 못 가는지. 얘네가 못 가지. 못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끝도 없이 빠지네, 이거. 끝도 없이 빠지네, 지니뮤직. 이거 아마 막 형들 보면서 막 짜증날 거야, 아마. 이거 왜 이렇게 빠지지? 미친 듯이 빠지네. 1분기 실적도 잘 나오고, 1분기 실적도 잘 나오고, 막 시가총액 막 이런데 왜 빠지지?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SK 이놈들 때문인 것 같아. SK. 그치? SK가 그거 뭐 하나 들어왔잖아. SKT에 해가지고 이 새끼들이 싸게 뿌리잖아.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. 그거 아닐까? <laughs> 그거 아닐까? SK 때문에. 다시 그렇게 SK 사용자한테 막 뿌리고 있어. 그래서 지금, 그래서 NHN 벅스도 실적 잘 나왔다. NHN 벅스도 실적 잘 나왔어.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. SK 때문에. 실적 잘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 오해가 풀리려면 한 4번 정도 더 나와야 돼. 4번. 한 4, 5번 정도 좀 더 나와야 돼, 실적이. 그래서 1분기에 지금 이거 한번 저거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실적이 좀 더 찍어주면은 그럼 그제서야 간다. 그게 내가 볼 때는 SK 무서워가지고 지금 그렇지 않을까 하는 게 아니, 시장에서 그럴 것 같아. 시장에서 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다는 거지 뭐. 뭐 그런 거죠.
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들어가세요.